오늘 뭐 먹지? 가을 꽃게로 양념게장 해볼까요? 냉동꽃게 네 마리 기준으로 고춧가루 여섯 스푼, 간장 두 스푼, 멸치액젓, 매실청, 설탕, 물엿, 맛술, 마늘, 생강, 후춧가루가 필요합니다. 냉동꽃게 네 마리 손질하는데 게딱지를 벗겨내고 아가미와 살이 없는 다리 끝쪽을 잘라내고 솔로 깨끗이 휘리릭 씻어주세요. 도착한 꽃게가 녹기 전에 빨리 손질하려고 급한 마음에 맨손으로 했는데 다칠 수 있으니 장갑을 끼고 손질하세요. 게딱지는 모았다가 꽃게탕에 넣어주었답니다. 비린내도 제거하고 소독을 위해 손질한 꽃게에 소주 두 큰술, 레몬즙 한 큰술 부어주세요. 야채 손질하는 동안 잠깐 냉장고에 넣어두세요. 야채를 썰어볼까요? 양파는 꽃게와 무칠 거니까 취향껏 굵기 조절해 주시고요. 양념에 넣을 파와 고추는 얇게 썰어주세요.
꽃게 양념을 만들어 볼까요? 고춧가루 여섯 스푼, 간장 두 스푼, 멸치 액젓 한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과 물엿 두 스푼, 맛술 한 스푼, 갈아진 마늘 듬뿍 한 스푼과 생강가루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후춧가루도 조금 넣어주세요. 냉장고에 재워둔 꽃게 체에 받쳐서 물기 제거해주세요. 넓은 볼에 꽃게와 야채, 양념소스 넣어 버무려 주세요. 양파는 맨 나중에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꽃게 가시에 다칠 수 있으니 숟가락으로 묻혀도 괜찮습니다.
저는 사 인 가족이 넉넉히 먹을 거라 두 마리와 양념도 더 추가해서 무쳤답니다. 가을 꽃게 양념게장 한번 무쳐보세요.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.